다음 코너 진행하겠습니다. <laughs> 건강하신가 시간입니다. 허리 통증과 골반 통증이 있는 주부님들에게 걸릴 수 있는 질환 자세하게 한번 이야기 나눠보겠습니다.
네.
아까 그 골반울혈증후군 좀 말도 어려워요.
네.
예.
네, 맞습니다. 골반울혈증후군.
네네.
어, 이 병은 다른 질환과 구별하기가 쉽지 않기 때문에 정확한 진단과 검사가 필요하고 어, 증상, 출산 경험이 있는 분들이라면 누구에게나 올 수 있습니다.
어.
아, 저는 골반울혈증후군 처음 들어보는데요.
음, 처음
많이
맞아, 저도요.
들어보시죠.
어.
생소해요. 정확한 뜻이 뭔가요?
네, 어, 골반울혈증후군은 일종의 정맥류인데 어, 골반 정맥 안에 판막이 역류하면서 판막이 어, 골반 내에 혈액이 고이면서 어, 피가 뭉쳐서 어, 이런
네. 네네.
아,
혈관이 그럼 커지는 거네요?
통증들을, 그렇죠. 정맥류가 말하자면 하지정맥류가 골반에 생긴 거라는 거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아,
아,
네.
그렇군요.
아.
그럼 이게 근데 꼭 출산을 경험하신 분들한테만 나타나는 건가요? 어떤 연관이 있는 거예요?
어, 골반울혈증후군은 보통 여성에게만 나타나는 질환으로 출산 경험이 없다면 발생 확률은 좀 적습니다.
네. 음.
대부분 출산의 대표적인 후유증이라고 보시면 되는데 어, 출산, 어, 임신 중간에 골, 늘어났던 골반 정맥이 출산 때 줄어들지 못하고 그대로 늘어나 있으면서 뭉친 혈액에 의해서 음.
네.
나타나는 통증이고요.
어.
보통 산후조리를 잘 못해서 생기는 어, 산후풍이라고 알고 계신 분도 많고, 그리고
네.
아,
과민성 대장증후군, 골반염, 골반유착 등 다른 질환들과 공존하는 경우도 많습니다.
네.
골발울혈 증후군과 비슷한 증상이 있다면 뭐가 있을까요?
음, 음. 어, 보통 여성분들이라면 아랫배가 묵직하고 사타구니가 뻐근한 뭐 그런 통증 많이 받아보셨을 텐데요.
예. 음.
네.
네.
이런 증상이 생기면 생리전 증후군 혹은 뭐 배란통 이렇게 의심하게 되는데 이런 증상 역시 골반울혈 증후군일 수 있습니다.
어, 착각하기 쉬울 것 같은데요.
음.
네.
오늘 만나볼 주인공 역시 원인 모를 골반 통증으로 인해서 오랫동안 힘들어하신다고 합니다. 지금 화면으로 만나보시죠.
네, 네. 이게 저희가 좀 이름이 생소해요.
네.
예.
안녕하세요. 저 김복희 주부님 맞으시죠?
네, 맞아요.
운동하고 계시네요.
네.
네, 운동은 자주 하는 편이고 매일 하는데요. 또 집에서 바이크도 타고 수시로 많이 하고 있어요.
네. 아, 운동은 자주 하시는데,
아, 이제 근력이 나이가 있으면 근력이 빠지잖아요. 근력 빠지지 말라고 자전거도 타고 걷는 거 많이 하고 이제 날씨도 따뜻해졌으니까 산에도 올라가고 하려고 해요.
음.
음,
어, 어.
어, 지금도 통증을 호소하시는데요.
일단 여기 골반 뼈 있는 데가 조금 통증이 있으신가 봐요.
네네네. 근데 뭐 어머님들 저렇게 아파도 그냥 그러려니 하시는 분들이 더
아우, 운동하다 했더니 어, 여기가
음, 많이
많을 것 같아요.
뻐근하네.
참고 계시죠?
네.
어, 여기가 아직도 아프네. 왜 그렇지?
근데 저기 통증이 있으신데도 계속 운동을 하시면 안 되는 거 아닌가요?
뭔가 이렇게 풀어주면 더 나을 것 같다라는 생각을 하시나 봐요.
아니, 금방 운동하고 오셔가지고 또 집에서 또 운동하세요?
그러게 운동을 좀 나이가 있어서 운동을 좀 많이 하려고 노력을 하고 있는데 여기 골반 쪽이 아파가지고 골반하고 이게 이상하게 다리 밑에 쪽이 아프더라고요.
예.
그래서 좀 더 신경 써서 운동을 하고 있어요.
예.
물론 고관절 쪽 문제가 있으실 수도 있는데 어, 저런 증상이 있으면 골반울혈증후군 가능성이 있습니다.
네.
아, 생각을 못 하실 것 같아요.
딱히 언제다라고 얘기는 못 하는데 조금 내가 내 몸이 힘들다 싶으면은 여기가 띠끔띠끔 거-, 결리는 것 같이 여기가 이렇게
네.
음.
아프더라고요.
계속 아픈 게 아니라
그러면서 이게 쭉
아, 가끔 그런
피곤하거나 뭐,
밑으로 이
거예요?
네, 뭐
왼쪽이 어깨도
아,
많이 힘든 일 하셔서 스트레스 많이 받고 이러시면.
그렇고 이쪽이 다 오른쪽이 그렇게 뭐 때문에 그러는 건지
그럼 더더욱 찾기 어렵겠는데요?
그렇죠. 예. 병원 가도 정상으로 나오는 경우도 많고요.
음, 아무튼 이 오른쪽이 다 그렇더라고요.
아,
어깨서부터.
전에는 어떠셨어요?
전에는 그렇게 신경 쓰일 정도로 아프거나 그러진 않았어요. 근데 요새 요 근래 그렇게 통증이 오면서 아프더라고요. 병원에 딱히 가서 진찰은 안 받아봤는데 그냥 뜨끔뜨끔거리고 아플 때는 그냥 여기다 통증 있을 때는 파스를 한번 제가 붙여봤어요.
가끔 아프니까 또. 음.
그랬더니 파스 붙이면은 또 좀 괜찮더라고요.
음,
아들만 둘이에요.
음, 음.
네, 서른세 살, 서른 살.
아, 다 길르셨네.
산후조리는 좀 잘하셨어요?
그때 산후조리 내가 봤을 때 그렇게 잘한 것 같지 않아요. 그때는 이제 큰애 때는 신우 시동생들이랑 다 같이 살았고 작은 애 때는 이제 시집 어느 정도 보내고 우리끼리 살아도 여섯 일곱 명이 살았으니까.
음. 아.
그 뭐 그렇게 그닥지 산후조리라고 해서 지금 요즘 젊은 사람들 같이 조리원에 들어가 있는 것도 아니고 우리 삼십삼 년 전에는 그냥 집에서.
음. 예전엔 산후조리라는 게 없었죠.
네, 맞아요.
그냥, 예, 그냥 지내셨죠.
병원에 가셨네요, 드디어.
저렇게 아주 큰 통증이 없을 때 그냥 방치하면 그게 큰 병이 될 수도 있죠.
네, 바로바로 병원에 가보세요.
그렇습니다.
어, 선생님이 직접
쭉 내려가면 이 혈관 보이시죠?
네네네.
혈관 보이죠?
진료를.
여기 떠글떠글 또글또글 막 너, 혈관이 막 늘어난 게 보이죠?
아, 그러네요.
네, 골반 안에 정상 혈관에서는 보이지 않는
오.
아,
음, 고장난 혈관들이 몸 안에 있는 거고요. 색전술이라는 치료를 통해서 치료가 가능합니다.
아,
어, 그럼 하지정맥류 할 때 하는 거랑 똑같은 건가요?
어, 비슷한데요.
네.
어, 이건 이제 몸 안으로 들어가서 배 안에 골반을 혈관을 막는 거고,
아, 네.
네.
하지정맥류는 다리 쪽에 있는 혈관을 막는 거고, 그래서 지금 늘어났던 혈관이 오른쪽에 줄어들어 있죠.
아, 그러네요.
골반이 저리다고 하셨는데 지금 주인공 그 주부님의 상태는 어떠신 건가요?
어, 골반울혈 증후군이었지만 증상이 심각하지 않아서 약물 치료를 하기로 했고요.
음. 네네.
하지만 어, 계속 방치하게 되면 우울증이나 정신적인 문제로 이어질 수 있기 때문에 예,
음. 아, 그럼요. 계속 아프면 사람이,
아, 음.
적극적으로 치료하시는 게
음,
힘들죠.
좋습니다.
네.
지금 티비 보고 계시는 주부님들도 아, 내 얘기는 아닐까 많이 궁금해하실 것 같은데 구체적인 증상을 좀 알려주세요.
네, 어, 대표적인 증상을 말씀드리면 골반에 느껴지는 묵직하고 뻐근한 통증, 또 우리 밑이 빠질 것 같은 통증이라고 말씀 많이 하시고, 그다음에 골 엉치나
네. 네. 음.
네.
이유 없는 요통, 또는 이제 부부관계 후에 통증이 지속되는 경우,
네.
어.
또는 엉덩이, 회음부 이런 데 혈관이 만져지는 경우에 거의 대부분 골반울혈 증후군이 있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어.
볼수록 아, 그냥 좀 애매하게 아픈 부위다 보니까 어, 어디가 아픈지 정확히 모르고 그냥 넘어가는 분들이 많을 것 같아요.
음, 맞습니다.
그쵸.
네.
음.
보통 이 질환이 많이 생기는 나이대는 언젠가요?
어, 골반울혈 증후군 환자가 의외로 많은데요. 어, 국내 만성 골반 통증 환자 열 명 중에 세 명에서 네 명이 해당하고요.
꽤 많은데요?
네, 그리고 삼십 대에서 사십 대 여성이 가장 많습니다.
네.
어, 삼십 대 여성, 삼, 사십 대 여성이 겪는 만성 골반통의 대표적인 원인이고, 이게 상대적으로 덜 알려지는 원인은 질병을 찾아내는 과정이 까다롭기 때문인데요.
음.
자궁과 골반 주변부는 우리가 신경이 다 연결돼 있어서 어디 한 군데가 탁 아프지 않고 모호하게 전체적으로 아픈 경향이 있습니다.
어. 아,
그런 게 참 애매하더라.
네.
음.
맞아요.
그래서 어디 병원을 가야 될지 모르시고 병원을 전전하다가 늦게 발견되는 경우가 많고요.
음. 네.
그리고 척추 문제, 탈장, 맹장염, 자궁근종 등과 혼동되기 쉬워서 더 고통만 계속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음.
아니, 척추나 뭐 아랫배가 아프다고 하니까 잘못 알고 뭐 정형외과나 내과 갈 수도 있을 것 같다는 생각도 드는데
아.
네, 맞습니다.
이게 모호하다 보니까 아픈 사람만 답답할 것 같아요.
네.
네, 찾아오신 환자분들 중에 본인은 아픈데 남편은 꾀병 아니냐고 하신 분이 계세요.
음.
어.
<laughs> 네, 분명히 본인은 아픈데 특별한 원인을 찾을 수 없고 병원에 가도 정상이라고 그런 말씀을 계속 듣기 때문에 어, 아마 남편분이 그런 말씀을 하신 것 같습니다.
네. 음.
아니, 아픈 걸로 사람이 거짓말 하겠어요? 남자분들 아이도 안 낳으셨으면서
네.
아니, 근데 이게 계속 아픈 게
출산 이후에
네.
아니라 내가 좀 무리하거나 몸이 안 좋으면 아프니까
아프다는데.
그리고 또 병원
이게
네.
가면 정상이라고 하고 산후풍이라
찾아내기가 힘들잖아. 어.
얼마나 억울하겠어요.
그러니까. 네.
음, 아니, 제인 씨.
남편분들 꼭 아내분한테 사과하시기 바랍니다.
아, 뭐 이렇게 흥분하시고 그러세요?
<laughs>
아, 무서워서 뭐 말도 못하겠네. 예. 그래서 이제 치료법을 좀 알아보면 어떨까 싶은데, 제인 씨 그, 그 아까 얘기하실 때 무조건 모르기 때문에 우리가 방치할 수 있잖아요.
네네.
예, 예.
음.
네, 일단 먼저 확진을 받는 게 중요한데요.
음.
확진을 받기 위해서는 일반적인 초음파보다는 혈류의 흐름을 볼 수 있는 도플러 초음파로 혈관을 봐야 되고요.
음.
네네.
네.
그리고 치료는 예전에는 뭐 심하면은 자궁을 적출하기도 했습니다. 어, 근데
<gasps>
어.
최근에는 진단을 대-, 진단이 되면 삼 개월 이상 약물 치료로 호전되기도 하고요.
네.
어, 아까 저, 아까 그분처럼 색전술로 수술 없이 간단한 치료가 가능하기도 합니다.
음.
아, 그렇군요.
음.
근데 이게 삼, 사십 대에 좀 많이 발생한다고 하셨잖아요. 근데 직장을 한창 다니고 있을 때인데 시술을 하게 되면 지장이 있지는 않을까요?
음.
음, 당일 시술 후 당일 퇴원이 가능하고요. 너, 어, 가난한 시술이기 때문에 너무 큰 걱정을 안 하셔도 됩니다.
아, 간단하군요.
네, 어, 일상생활에 쫓겨서 대부분 많이 진행이 된 후에 병원을 찾는 분들이 많습니다.
그쵸.
보통 주부님들이 남편, 아이들 먼저 챙기시고 본인 아픈 부위가 있으면 참으시잖아요.
네.
어, 주부님들 참지 마시고 본인 먼저 챙기셔야 합니다.
맞아요.
음.
내 몸이 우선입니다.
이게 조금만 통증이 있더라도 한번 이렇게 전문의하고 상의를 좀 해보시는 건 좋은, 예, 습관일 것 같아요.
이유, 음, 맞습니다. 특히 이제 병원을 다, 다니셔도 이유 없는 골반 통증이 있다면은 꼭 전문의와 상담 받아보시길 권해드립니다.
음. 네. 아, 근데 이 병이라는 게 어디가 딱 아파가지고 여기가 안 좋아서 아픕니다. 이러면은 치료하기도 좋고 우리가 속이
어, 그렇죠.
네.
시원한데 어디가 아픈지도
어디 과 가야 될지는 모르겠죠. <laughs> 네. 네.
갈수록 더 그렇게 되는 것 같아요.
원인을 못 찾겠습니다. 이러면은
그럴수록 본인 몸에 관심을 많이 가지셔야
네.
음.
더 어디 과에 가야 될지 해답이 나오게 합니다.
네, 오늘 말씀 너무
네.
<laughs> 네.
감사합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아유, 오늘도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 저희는 또 내일 아침에 좋은 정보 가지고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